시편 69편 1절에서 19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다윗의 포기하지 않는 기도, 다윗의 포기하지 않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우리가 무엇 하는 것을 포기하지 말아야 될까요? 기도하는 것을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기도하는 것을 포기한다는 것은 거의 신앙생활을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기도를 포기하는 사람이 거의 믿음을 상실하고 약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른 것은 다 포기할 수 있어도 기도하는 것은 포기하지 마셔야 됩니다. 기도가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굳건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시편도 다윗의 시편입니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나를 구원하소서, save me, 이게 오늘도 주제입니다. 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이렇게 첫마디로 외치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구원을 받아야 될 어려운 상황을 여러 가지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다윗의 영혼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1, 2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영혼은 깊은 수렁에 가득한 깊은 물에 빠져있는 상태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아니라 영혼이 그런 상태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답답하다라는 말을 우리는 자주 사용하곤 합니다. 다윗은 내 영혼이 답답하다는 거예요. 익사 직전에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힘든 상황을 말하고 있습니까? 둘째로는 다윗의 육체는 어떤 상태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무 부르짖고 기도해가지고 목이 쉬고 눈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피곤한 상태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몸이 피곤하면 우리 모든 게 다 귀찮잖아요. 실제로 다윗의 주변은 어떻습니까? 다윗을 미워하는 원수들로 주변에 가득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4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죠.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하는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원수가 얼마나 많아요? 다윗을 미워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머리털보다 많대요. 머리털을 셀 수가 없잖아요. 셀 수 없는 원수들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다윗을 미워하는 그 원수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까닭 없이 아무런 이유도 없이 생각을 해봐도 내가 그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을 만한 그 어떤 이유도 찾을 수가 없는데 까닭없이 나를 미워한대요. 또 부당하게 아무런 명목이라든가 어떤 목적이 없이 그냥 미워한대요. 우리도 가끔 이럴 때가 있잖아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유가 없어요. 나를 미워할 이유가 없어요. 나에게 이렇게 함부로 대할 이유가 없어요. 나를 막 괴롭히는 것을 사명으로 여길 만한 이유가 없는 사람이 나를 괴롭혀요. 미치죠. 이유를 좀 알면 풀 수 있는데 모르는 상태에서 나를 미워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미칠 지경이죠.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머리털보다 많대요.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네 번째로는 이런 상황에 있는데 다윗의 형제들은 어떻습니까? 다윗의 형제들은 다윗을요, 남들처럼 취급했대요. 객처럼 취급했대요. 아예 처음 본 사람처럼 낯선 사람처럼 취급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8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나의 형제에게는 객이 되고 나의 어머니의 자녀에게는, 어머니의 자녀니까 같은 어머니잖아요. 그런 형제들을 달리 표현하는 것입니다. 나의 어머니 자녀에게는 낯선 사람이 되었나이다. 다윗이 너무나 곤란한 상황에 있으니까 좀 도와주면 좋은데 형제들조차도요, 다윗을 낯선 사람처럼 취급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다윗 때문에 자신들도 곤란한 상황에 빠질까봐 아예 모른 채 해버리는 거예요. 이게 다윗이 처한 상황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이런 상황 속에서 다윗의 내면적인 마음은 어떠하였을까? 자신이 너무 어리석지 않나? 내가 혹시 바보라서 이런 어려운 상황에 빠지지 않았나? 혹시 내가 죄가 있어서 이런 어려운 상황에 있지 않나? 이런 생각까지 했다는 거예요. 우리도 어려운 상황에 빠지면 죄책감을 느끼잖아요. 혹시 무슨 죄가 있는 건 아닌가? 내가 너무 바보 같아서 그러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다윗이 또 그런 마음에 들었다는 거예요. 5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미함을 아시오니, 바보 같다는 거예요. 나의 죄가 주 앞에 숨김이 없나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이런 힘든 상황에 있어 본 적이 있습니까? 내 영혼은 숨이 막힐 정도로 답답하고 몸은 한없이 피곤하고요. 내 주변에는 나를 미워하는 사람으로 가득하고 내 가족과 형제들은 나의 모든 상황을 보면서 모른 체하고 부끄러워하거나 혹시 내가 숨긴 죄가 있어서 이런 어려운 일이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해 본 적은 없는지요. 이 모든 상황이 최악의 상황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최악의 상황 속에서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주의 성전을 열심히 찾아서 기도해요. 주의 성전을 열심히 찾아와서 기도해요. 울부짖어 기도합니다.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열정을 가지고 기도해요.
근데 어떻습니까? 9절과 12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습니다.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하나님의 성전을 찾아오는 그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내가 그렇게 열심히 주를 집을 찾아서 기도하는데 오히려 비방을 받는다는 거죠. 내가 곡하고 금식하였더니 정말로 나를 겸손하게 낮추기 위해서 울부짖어 기도하면서 금식하였더니 도리어 그것이 욕이 되었대요. 사람들이 욕하는 거예요. 그렇게 금식 기도하고 기도해도 아무 소용없어. 오히려 조롱하는 거예요. 내가 굵은 베로 내 옷을 삼았더니 정말로 자신을 낮추었더니 내가 그들의 말거리가 되었나이다. 말거리, 우스갯소리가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성전에 있는 사람들 재판하는 고관들을 말하거든요. 그들도 다윗을 조롱하고요. 술 먹은 사람들까지 어떻게 합니까? 노래를 지어서요, 다윗을 조롱하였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좀 열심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데 어때요? 오히려 조롱거리가 되는 거예요. 미움거리가 되는 거예요. 오히려 사람들이 우스갯소리를 하는 거예요. 너 그렇게 해봐라. 기도해봐라. 하나님 찾아봐라. 뭐가 되겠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힘드니까 어려우니까 하나님을 찾는데 오히려 더 욕을 얻어먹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어떻게 해요? 기도 포기하지 않아요. 기도 포기하지 않아요. 끝까지 기도해요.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구해요. 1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와여 나를 반기시는 때에 내게 은혜를 베푸시는 때에 내가 주께 기도하오니 하나님이여 많은 인자와 구원의 진리로 내게 응답하소서. 좀 나 좀 도와주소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나를 좀 도와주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잖아요. 16절에도 계속해서 말하지 않습니까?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내게 응답하소서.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게로 돌이키소서. 하나님께 끊임없이 자비하심을, 은혜를 간구하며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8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내 영혼에게 가까이 하사 구원하시며 내 원수로 말미암아 나를 속량하소서. 구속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로 구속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최악의 상황, 누구도 도와줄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다윗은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와 인자하심과 자비하심과 긍휼하심을 붙들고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어떠한 상황 속에 있더라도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근데 이렇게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하는 우리를요, 누가 조롱할까요? 주의 성전을 사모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의지하며 주의 뜻을 행하려고 할 때 누가 우리를 조롱하고 우리를 무시할까요?
다른 사람들이 아니죠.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처럼 보이는 사람들이요, 오히려 우리의 신앙을 조롱할 때가 많습니다. 새벽기도 왜 하느냐고 오히려 반문하고요, 무시하는 사람이요. 저는 세상 사람들보다요, 교회 다니는 분, 우리 교회 교인들 아니에요. 다른 교회 다니는 분들도 목사님 개척교회고 사람도 없는데 왜 기도하세요? <laughs> 이런 분들도 있고요. 성경 공부 열심히 하면서 양육을 좀 시켜보려고 그러면 성경 공부가 사람 바꾸나요? <laughs> 이런 말을 누가 할까요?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게 아니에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하죠. 다윗을 힘들게 하는 사람은요, 다윗은 19절에서 이렇게 말하잖아요. 주께서 나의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아시나이다. 나의 대적자들이 다 주 앞에 있나이다. 이게 하나님의 심판 앞에 있다는 말이 아니라 성전에 같이 모여 있다는 거예요. 같이 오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상황 속에서 다윗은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하심과 긍휼하심을 구하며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떠한 주변의 환경과 여건 속에 있더라도 기도하는 것을 포기하지 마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것을 통해서요, 우리가 성숙해요. 그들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우리가 성숙해요. 우리가 주께 더 가까이 나가게 되고 주의 은혜의 빛을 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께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다윗이 표현하는 이 수많은 상황과 여건들, 우리도 인생을 살아오면서 비슷한 상황 속에 있었던 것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정말로 우리 영혼이 숨막히는 그 상황들이 있었고, 또 우리 몸이 피곤하여서 아무것도 하기 싫을 때도 있었고, 심지어는 교회에 나가는 것도 싫어할 때가 있었습니다. 어려울 때가 있었습니다. 그럴지라도 우리의 마음은 주님을 찾습니다. 주를 향한 사모하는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있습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주 앞에 나갑니다. 기도를 포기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이 어떤 세상입니까? 우리의 젊은 아이들을 죽여가고 있습니다. 수많은 영혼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세상에 섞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선지자의 마음을 가지고 외치지 않으면, 이들을 향하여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주여, 우리가 막아서는 자 되게 하소서. 두 손 들고 주의 이름 부르면서 주여, 우리도 구원하시고 저 죽어가는 사람들을 구원하여 주셔서 우리 주의 십자가의 은혜가 온 세상을 덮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셔서 울부짖어 기도하는 저희들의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울부짖어 다윗처럼 기도할 때, 포기하지 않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저희들의 삶, 주를 의지하는 삶, 주의 얼굴을 구하는 저희들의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